안녕하세요. 상어빈입니다. 오늘은 라이벌을 볼 건데 라이벌 랜덤 무기 갑시다. 와, 시티 왜 이렇게 높아? 야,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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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실 분 구함. 랜덤 무기니까 랜덤까지 돌려주는 모습인데 오닉스던 모습. 랜덤 합시다. 망했네 이거. 그냥 망했네 이거. 아, 랜덤 하면서 그거 공격 무기만 써볼까? 공격이랑 유틸리티. 공격이랑 유틸리티는 써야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저 못해요. 저 이거 뒤에서 이렇게 하는 기술만 배워서. 와씨, 망했는데? 아니. 오! 이거 오케이라고. RPG 저거 오케이 김? 잠깐만. 아, 맞다. 얘 총 뺐는데 12발이지? 12. 12 걸지 마. 아, 잠깐만. 야, 기다려봐. 아, 야, 진짜. RPG 개사기! 아니, RPG 개사기고. 얘 그거 오토예요, 오토, 오토. 아닐 수도 있지만. 넌 죽었다. 아, 랜덤 무기 진짜 겁나 원하네, 근데. 여기서? 이렇게. 아. 아! 아! 오, 야, 아까 방금 지렸다. 거의 오토 샷이었음. RPG를 쓰기 때문에 근접으로 붙을 수가 없거든요. 아, 진짜.
아니, 이걸 왜 들어? 지금이다. 아니! 이게 안 맞아? 아니, 티베깅을 갈기네? 이 녀석이. 아, 진짜 망했다. RPG인데. RPG인데 누가 저격을 써, RPG한테. 오, 예. 이거 카타나로 잡았어야 됐는데. 카타나가 제일, 오, 똑같은 조합. 아예 똑같은데요? 아, 오케이. 그 방식이다. 오케이. 아씨. 망했다. 졌다. 티백? 오케이, 티베깅 확인. 와, 진짜. 아, 나 돌격 개못 쓰는데. 아니, 이게 왜? 야. 아, 돌격 개못 쓰는데 돌격 또 나오지 말아라. 아, 그렇다고 이게 나오라는 말이 아니잖니. 축축. 오케이! 야, 4대4야 할만하지 않아. 바로 그냥. 어? 전 안 바꿨어요. 수류탄 발사기 나왔네요. 근데 진짜 큰일 났는데. 수류탄 발사기로 누가 이겨? 잠깐만. 폭발은 예술이다.
이제 너도 폭발해주면 진짜 예술이야. 근데 누가 여기서 지면 진짜 우빈이한테 지네요. 키키 우빈이한테 지네. 와, 근데 진짜 죽을 뻔해. 봐봐요, 106렙 잡았죠? 오, 예. 예, 유, 유, 유. 매그네릭. 스플래시. 아! 참고로 제 친구입니다. 아, 랜덤에서 이게 나왔네요. 아, 이거 그리고 친구의 시야가 차단됐는지 볼 수가 없어요. 와, 씨! 와, 카타나가 안 나온다, 어떡해. 극대시하는 방법. 오, 망했다. 극대시할 아이템이 안 나왔다. 아니, slingshot. 얘요? 아니, 저게 안 죽어, 근데? 그래도 뭐, 이겼잖아. 한 잔에? 한 잔 못 하겠는데? 이거 뭐 배웠는데, 이거 뭐 이렇게인가? 이렇게 하면 된다던데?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게으른 내 친구야. 응? 아, heal pack 막아야 되는데 저거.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게으른 내 친구야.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laughs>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지금! 빵! 빵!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제가 이걸 배웠어요, 이거.
아, 아니. 제가 이거 화염방사기 무빙 잘하거든요? 아니. 그 다음에 이렇게. 내절은 예술이다. 예절은 예술이다. 뇌절. 이야. 무기전환. 사탄총 뜸. 오, 야, 이거 좋다. 빵빵빵빵. 되겠누. 요요요요요요요. 덜컥? 응. 와. 아, 그냥 방어할 걸 그랬나? 오. 살짝 아쉽다 정도? 아까 것보단 진짜 괜찮거든요? 아니, 아니, slingshot 레알 억간디? 와. 뇌절. 아니, 어떻게 이렇게 뜰 수가 있지? 근데 몸샷이 너프 당하면은 헤드샷도 너프 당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아, 근데 스나는 헤드샷 너프 당하면 아무도 안 쓸 것 같긴 해. 오, 야, 어딨어? 저기 있네. 야. 쌈뽕했죠? <laughs> 아, 이거 이제, 이거 불고 달려가.
오겠죠? 그럼 다시 튀어. 아, 까비. 죽으면 안 되는데. 헤헤. 이번 판은 레알 좀 재밌었다. 잘 나왔어, 솔직히. 근데 저는 이런 걸 원한 게 아닌데 원하게 됐네. 아, 그럼 활 안 쓸게요. 핸드건만 쓸게요. 아, 지뢰 깔았다. 뭐하냐? 한 번 더 날라오겠네. 아니네. 핸드건이 있으면 뭐해. 잘 못 쓰는데. 맞지, 친구야? 맞지, 친구야? 봐봐, 핸드건이 있으면 뭐해. 쌈뽕. 뭐 이상한 거 줬는데? 제가 아까 봤거든요. 뭐 스킨캡, 스킨빵? 뭐 한다고 했는데 사기가 좀 너무 많아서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나는. 저 옛날에 진짜 스캔빵을 한번 해봤어요. 그때 첫차 이겼거든요? 이겼는데 갑자기 뭐 2대2 하면 준다. 그러다가 사실 뻥이죠? 하고 나갔어요. 화나게. 잠깐만, 잘못 돌렸는데? 이렇게 해야 돼. 야우. 이거 한 다음에, 아니, 잠깐만! 기다려봐. 아, 잘못했다. 올라가자. 아, 잘못했다. 대시? 오, 가면서 한 대 맞췄다.
아니, 양심. 왜 다 맞는 거야? 뭐 다 맞아도 상관없긴 해. 좀 해보고 싶은 거 생겼다. 딱 올라오겠죠? 예측했죠? 45대 한 대. 한 번 더 날라오는 거 예측. 75한 대. 연막탄 3번으로 이렇게. 그럼 이제 제가 절 찾을 거란 말이죠. 막 쏴요. 그럼 저기 있는 거 확인됐죠? 그럼 이제 이 연막탄이 사라지면 보일 걸 예측해서 쏴버리기. 와, 씨. 진짜 큰일 났는데. 어? 야, 잠깐만. 터지는 걸 이용해서. 이건 안 되는구나. 트로피, 트로피. 아, 망했다. 응? What? 한 번 더 남아있었어? 저걸 맞네. 이제 한 대만 때리면 되거든요? 예! 하지만 빨랐죠? 야하! 여기다 가고. 뭐하냐, 쟤? 아, 하지만 쟤는 굉장한 실수를 했어요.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진심. 오오오, 진심빵! 예? 왜 죽으셨죠? 제 피 많았을 텐데.
얄밉게 스플래시 한번 가봅시다. 아, 근데 이게 무기가 좋은 게 나와야지. 오케이. 이제 건블레이드 총이 아니라 이걸로 쓸 때가 됐어. 아, 검이 아니라 이제 총으로 쓸 때가 됐어. 하, 내가 제일 싫어하는 조합 나왔다. 이게 막 고수다? 그럼 진짜 환장하겠지만, 저는 지금 뭐 한국 1등 초보잖아요? 한국 1등 초보니까 뭐 이런 조합이 나와도 뭐 좋지 않다는 거. 아, 있긴 하구나? 걔 이제 몇 대 남았다? 두 대. 한 대. 망했는데? 예? 아니, 난 그냥 예측한 건데. 어, 나 큰일 날 뻔? 이거 되나? 안 된다. 트로피 트루파. 트로피 트로피. 아, 진짜. 가까이서 때려야지 데미지가 더 들어간다며? 아, 근데 이게 리볼버만 쓰려고 하니까 너무 안 된다. 제가 리볼버를 연습을 해야 되거든요. 이거 한 다음에 바로 달려갑시다. 망했다. 실수.
아씨. 나이스. 이거 좀 멋있다. 게임은 즐겜으로 하는 거지. 맞지, 친구야? 나가? 뭐, 쟤도 뭐 heal pack을 쓸 거니까. 이렇게 해주면 친구를 저기다가 가둬놓을 수 있다. 아니, 이상한 게, 아, 못 바꿨어. 아니, 쟤는 뭔 점사소총만 써! 다른 것 좀 쓰라고, 이 녀석아. 와, 씨. 아니, 이게 질 수밖에 없는 게, 화염방사기로 딜이 망했어. 화염방사기 때문에. 화염방사기 딜 싫어. 이게 너무 못 맞춰요. 얘네 왜 저래? 트로피, 트로피, 트루파, 트루파. 아니, 난 랜덤을 해가, 어? 부도 좋아. 0딜로 승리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콩을 하나 챙겨주시고, 이제 이거 없으신 분들 있으면은 모종산 말고 그거 들어주세요. 뭐였더라? 카타. 카타나는 제가 넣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마주 보고 왔습니다. 마주는 뭐 참지. 뭐 하시나요, 성원씨? 제가 밀어줬습니다. 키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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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키.
아니, 근데 이게 영딜이면은 승리 판정이 안 나거든요? 그래서 이건 어차피 승리가 안 된다를 한번 배워갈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근데 쟤는 공격 스킬을 쓰는군요. 잘 가라! 콩. 콩. <laughs> 바로 죽었어. 이제 저 친구의, 아, 이제 여기로 오겠죠? 팡! <laughs> 올! 아, 우참 지리네. <laughs> 아니, 제가 그걸로 넘어가려고 했던 것 같은데, 그냥 바로 없애버렸네요. 반대쪽으로? 이럴 줄 알고 내가 반대쪽으로 밀었지. 끝까지 봐야 돼요, 이거는. 이게 친구가 저 트램펄린을 먹으려고 하는 것 같거든요? 근데 또 친구면은 또 밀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뭐하냐, 진짜. 이게 얼어붙은 거미다. 자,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